말았을 때 말리는 현상이 덜해.
하나도 안 찍혔어. <laughs> 어떡해. Oh my god.
녹화 안 눌렀어요?
어머.
아, 저기 뭐야, 나 이제 모델 받으려고 그랬는데 안 해도 되겠네.
어머, 녹화가 안 됐어.
근데 이거 손상모로 돼 있는데 괜찮아요?
속상하다.
아니, 아니, 건강모로 하세요. 건강모. 열 온도를 좋게 건강모로 하세요.
건강모로, 어.
아,
손상모여도 무조건 말리는
그냥 건강모로
아까 분명히
게 목적이에요.
하세요.
눌렀는데 왜 안 됐지?
예.
아시겠죠?
그러니까 온도랑은 상관이 없다는 거잖아요.
아니죠.
안 되겠다. 그냥 들어가서.
온도는 상관이 있죠.
건강모로, 건강모 안 됐죠?
자, 손상된 머리에서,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드린 게 백십 도에서 백, 백 도에서 백이십 도로 놓고 보자고요. 자, 건강모, 남자들 머리, 버진 헤어는 백이십 도.
또 손상모야?
그리고 나서 손상모 백십 도.
건강모로 가 있어요?
아이극 손상모 뭐 백 도. 이렇게 하셔도 돼요.
아들 뜨거우면은 미리 말해.
아시겠죠? 근데 웬만해서 안 뜨거울 거예요. 그래서 이 찍찍이가 제가 이거 개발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이런 찍찍이 하나하나를 제가 신경 썼던 게 이거보다 더 좋은 건 없다.
이쪽만 되지만
다 해봤어요. 어? 찍찍이 들어가는 게 제일 나아. 근데 찍찍이도 한 세 가지 정도가 필요해요. 정말 얇은 거, 이런 머리를 대비해서 바짝까지 말아야 되는 거, 그 다음에 중간 조금 더 큰 거.
뜨거워져요?
이거 직접 뭐 만드신 거예요?
아니, 제품.
약은
아,
제품이 브라질에서. 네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저도 이거를 개발하게 된 게 이유는 웬만한 머리도 그냥 우리가 하던 식으로 하면 되지. 그죠? 여태까지 그런 매출도 있었고. 근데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나이를 먹다 보니까 손님들도 단골 손님들 다 같이 나이를 먹잖아. 근데 그 머리에 할 수 있는 게 줄어든다는 얘기야, 매출이. 왜 그냥 펌해주고 손질하는 사람들 그냥 하면 되겠지. 근데 웬만한 그 부시시한 머리라든가 또 외국이다 보니까 펌보다는 생머리를 또 주로 많이 해요. 나이가 있어도. 어? 왜냐하면 그래야 좀 더 젊어 보이고 뭐 이러기 때문에 육십 대신 분들, 칠십 분 되면 다 생머리를 원해. 근데 그 생머리에서 내가 얼마만큼 자연스러운 롤 스트레이트 형태로 펴줄 수 있느냐지. 그죠? 없잖아.
브라질 쪽은 곱슬이 더 있잖아요.
브라질 사람 얘기죠, 그건.
응, 그 곱슬기가 더 있죠.
예. 엄청 심하죠.
음.
다 그냥 강한 곱슬이라고 보면 되지. 어떻게 보면. 그리고 어, 그 두 가지예요. 브라질 원래 내국인들은 다 강한 곱슬이고, 근데 이제 유럽, 이제 어떻게 보면 유럽 침공 국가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유럽 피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생머리들도 있다. 그래서 남쪽으로 가면 완전 직모들 생머리들이 많고, 상파울 직점에서 이제 북쪽으로 가면 다 이런 곱슬이지. 흑인 곱슬까지는 아닌데 심한 곱슬들이 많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머리 하시라고 만들었는데, 어, 그런 머리도 가능하지만 뭐 손상된 머리라든가 전체적으로 그 시스템만 다 알면 어느 손님을 하더라도 다 가능하다라는 거야. 그래서 이제는 보면 일단 첫 번째는 내가 이거를 장점으로 보는 미용인들한테 그 장점 중에 하나는 일단 차별화라는 얘기야. 까다롭죠. 그죠? 분명한 거. 까다로울수록 저는 거기서 차별화가 일어난다고 보거든. 그러면 공부하셔야지.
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더 많이 내 걸로 만들어야죠. 지금 원장님은 선생님 여기는 처음이지만, 오늘 처음이지만 제일 오래 쓴 사람은 한국에서 일 년이 지금 넘었어요. 그 사람들은 어, 지금 선생님이 걱정했던 모든 거 다 해. 그러니까 손님 폭이 엄청 넓어져 버렸어. 그래서 누가 들어왔던 완벽하게 해서 내보내는 거지. 이해되셨죠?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그런 게 궁금하고 뭐가 궁금하고 여태까지 산성에 만져서 이런 것들이 궁금하고 막 이런 게 있어요. 하지만 자, 모든 제품이라는 게 자, 탈색을 하고 많은 거 권해주지 않잖아요. 그죠? 그렇듯 러블리도 러블리의 장점만 보시고 거기에 필요한 머리만 하면 돼.
얘 안 뜨거운데?
모든 머리 그냥 다 해라? 아니죠. 당연히. 탈색 뭐 색깔 이렇다고 모든 머리 다 해줘요?
얘 안 올라가고 있는데?
아니잖아. 이렇게까지 탈색이 되고 손상머리는 그 시장 폭이 아무리 커도 삼 퍼센트 미만이야.
아예 안 올라가. 그러니까. 아니, 꽉, 꽉 안 껴진 거 아니에요?
이해되셨죠? 그러면 어, 우리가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기본적인, 지금 이렇게만 봐도 밖에 있는 고객들의 머리를 봐도 그냥 갈색 염색머리에 그냥 건강모지 무슨 이런 탈색머리야.
지금 몰라요. 확인.
포커스를 거기에다만 두시면 안 돼요. 물론 그런 머리도 하실 줄 알아야 되지만 사실적으로 그냥 흔한 우리의 일반 고객들이 러블리가 더 필요한 사람들이 많아요.
그냥 걔만 그런 거예요. 다른 데 괜찮죠? 얘는 안 들어와, 열이 하나.
왜 안 들어와?
로또가 안 들어오는 거야.
안 돼요?
로또 사지.
열이 안 들어와.
자, 이거를, 이거를 대는 이유 원장님
다시 말까요? 다시 말까요?
아니, 지금 얘, 얘를 바꿔봤거든요?
뭘까? 공기청정기. 공기청정기. 왜냐하면 자, 우리가 지금 어, 알칼리든 뭐 에프에프든 상관없이 바르고 이렇게 열을 주면 어떻겠어요?
들어와요? 됐어. 얘도 지금 바꿨어요. 얘 안 올라가고, 안 돼 있었어.
연기 나죠. 해롭고 안 해롭고의 문제가 아니고 미세먼지는 발생이 된다. 물론 당연히 이 안에는 어, 식약청가 보면은 다 이제 해로운 거는 다 안 나와요. 하지만 미세먼지는 그 말리는 동안에 오일 성분이라든가 모든 것들의 그 미세먼지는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. 그거조차도 우리는 맡으면 좋은 건 아니다. 그래서 이거 허가 내기 전부터 이거 아이디어 줘가지고 기계회사 보고 좀 만들어서 좀 출시 좀 해달라고 한 거예요.
응.
왜 이건 나를 위해서. 왜 전체적으로 지금 이분은 남자 머리니까 뭐 한 열다섯 개 뭐 스무 개 들어갔지만 뭐 삼십 개 들어갈 수도 있고 막 있잖아. 그거를 일시동시에 내가 말린다고 생각해봐. 그러면 처음에는 연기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말 안 할 거예요.